파도를 닮은 밸런스 볼 위에서 20초 이상 버티면 성공. 단 기회는 3번. 저 미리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균형 감각이 굉장한 사람입니다. 한번 해볼게요. 자, 도전! 20초 같이 세주세요. 알겠죠?
네.
자, 준비, 도전!
와. 17, 16, 15.
아, 너무 평화로워.
와.
이거 한 발도 할 수 있겠다.
오.
이거 원래 어려운 거예요?
5, 3, 2, 1.
아, 이거 너무 쉽다. 다시 바로 바로. 한 발 한 발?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괜찮아, 괜찮아. 해야 될 게 많아, 해야 될 게 많아. <laughs> 남은 게 너무 많아. 네. 그거 아세요? 그래서 남자들이 많이 다친대요. 이런 거 좋아해가지고. 자, 그러면 이거는 이제 미션 성공이네?
우와, 성공! 아빠 최고!
아빠 최고, 아빠 최고!
네, 보상 카드 보여주세요. 여러분들 혹시 지금 모닝콜이 뭐예요?
모닝콜 기본.
네? Don't call me? Don't call me? 또 Everybody! <laughs> 1분만 더? <laughs> 그리고 또 뭐 어떤 거예요? Guilty! Criminal! Want! 아, 이게 다양한데 저희들이 막 녹음한 걸로 혹시 알람 소리 해주신 분 있어요? 저희 목소리로? 노래 말고? 있어요? 그럼 이제 바꿔야겠다, 이걸로. 자, 제가 <clears throat> 녹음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꼭 이걸로 모닝콜 하셔야 돼요. 알겠죠?
네.
근데 저는 사실 아침에 그런 알람이나 이런 것들이 되게 막 피곤하게 들리면 되게 듣기 싫지 않아요?
아니요.
나 싫어해주는 거 아니야?
아니야.
한번 <laughs> 해볼게요. <clears throat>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일어나. 일어나야지. 일어나야지. 일어나자 이제. 아침에 깨워달라면서. 그래서 전화했지. 아직 졸려? 어제 몇 시에 잤어? 일찍 잘했잖아.
아, 아니다. 내가 더 일찍 재워줄걸. 얼른 일어나서 나가자. 나가야 돼. 일어나! 끝! 아, 진짜 조용히 하는 거 봐. 녹음한다고. 아, 어이없어. 이런 난 녹음하는 난 어떻겠냐고요. 이렇게 정말 아무 소리도 안 들려. 사람이 없는 줄 알았어. I'm 42. 진짜. 네, 아, 덥다. 그러면 <laughs> 이제 이렇게 템마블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이런 이런. 어느새 템마블을 마무리할 시간이 왔어요. 어때요? 다들 즐거우셨나요?
네.
아빠도 고생 많았어. 우리가 집에 가서 꾹꾹이 해줄게. 모두 행복한 세계여행이 됐길 바라며 안녕! 야옹!
아, 이제 꽁댕이가 제가 조금 또 얘기를 하자면 꽁이는 꾹꾹이를 안 해요. 근데 댕이는 꾹꾹이를 하는데 고맙게 쭈쭈비도 같이 해요. 뭔지 알아요? 이렇게 하면서 이러면서 엄청 막 그러거든요. 진짜 귀여운데 아무튼 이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 네, 이제 다음 순서로 갈 건데 다음 순서는 조금 이제 분위기를 바꿔서 더 신나게 갈 수 있게 이제 할 건데 잠깐 준비를 할게요. 제가 등에 땀이 많이 났는데 이걸 또 이렇게 제가 들어가기 싫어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하기로 했어요. 머리 정리됐어요? 네. 옷 정리됐어요? 네. 저 지금 괜찮아요? 네. 네. 다음 순서는 제가 이제 마이크를 이렇게 바꿨는데 다음 순서가 뭘까요? 무대. 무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곡 The Business 들려드릴게요.